안녕하세요. 미라지 매직입니다. 이번에는 어, 제 카드를 어, 어, 다시 소개할 건데요. 제가 돈이 많아서 어, 카드를 바꿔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보신 어, 화이트 크라운 deck, 실버 크라운 deck이라고 해야 더 잘 맞으려나? 화이트 크라운 deck하고요. 어, 메카닉 업트리 얘는 그대로인데요. 이쪽 보시면 제가 카드를 어, 테두리를 바꿨습니다. 자, 보십시오. 하, 완전 멋지지 않습니까? 어, 자, 다음 deck, 다음 deck은 네, 와, 블랙 보트스 deck. 안에도 열어보면 오, 오, 멋지네. 예. 다음 deck. Bicycle 그리드, 이거 진짜 limited edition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밑에는 제가 다 바꿨습니다. 다음 deck, 어, 이거는 카디스트리 deck인데 제가 그리드 deck처럼 마음에 들어서 바꿨습니다. 오, 오. 다음 deck, 메디슨 딜러 블랙, 어드니스 블랙. 이야, 이것도 제가 바꿨죠. 초록색으로 더블백. 그리고 마지막 비 화이트 다이아 deck, 비 화이트 다이아 deck. 뒤에는 이름이랑 틀리게 검은색일 거예요. 여기만 하얀색이에요. 그쵸? 아, 멋지네요. 자, 제가 돈이 너무 많아서 카드를 이렇게 너무 많이 바꿔봤는데, 어, 사실은 그냥 힘들어, 그냥 심심해서 해봤어요. <laughs> 이제 미라지 매직이었습니다.